쫌샘수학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자, 십오 번 문제입니다. 얘는 다음을 만족하는 A, B, C에 대해서 어, A 더하기 B 더하기, 이건 소인수분해 하는 거잖아요. 자, 봅시다. 얘를 이렇게 정리해서 적어주는 건데요. 삼이 몇 번 곱해졌습니까? 두 번 곱해졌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써? 삼의 제곱이라고 쓰고요. 오가 세 번 곱해졌으니까 오의 세제곱이겠고요. 곱하기 칠은 네 번 곱해졌죠? 칠의 네 제곱이네요. 그래서 A는 이고요. B가 삼이고 C가 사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니까 결론은 구가 나왔네요. 자, 이십이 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식 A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B도 나와 있습니다. 이때 얘를, 얘를 X를 이용한 식으로 나타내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일단 이 식을 먼저 간단히 정리를 해줍니다. 자, 괄호를 분배 법칙으로 풀어볼게요. 자, 봅시다. 삼 에이 마이너스 비에다가 자, 마이너스 이를 자, 분배 법칙으로 곱해줍시다. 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고요. 뒤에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 비가 됩니다. 자, 이제 동류항. 자, 같은 문자끼리 계산이 가능하죠. 자, 삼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 하면 A가 되고요. 다음에 마이너스 B 플러스 이 비를 또 계산하면 플러스 B가 나오죠. 결론은 A 플러스 B입니다. 즉 이거 두 개를 더해주란 얘기죠. 즉 A가 십 엑스 마이너스 구고요. 다음에 B는 십 마이너스 칠 엑스입니다. 자, 이거 두 개를 이렇게 더해주란 얘기입니다. 자, 그럼 더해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 거는 뭐 괄호 그냥 없애면 되니까 십 엑스 마이너스 구, 뒤에 거는 어, 괄호 앞에 역시 플러스 말고는 아무것도 없죠. 그럼 그냥 괄호를 풀면 됩니다. 자, 플러스 십 마이너스 칠 엑스 이렇게 되고요. 자, x끼리 동류항 계산하시면 얼마? 삼 엑스. 다음에 상수항 계산하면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일, 일 번이네요. 자, 이십오 번 이번에는 어, 계산 문제입니다. 자, 계산 한번 해볼게요. 음, 일단 먼저 계산해야 할 부분은 괄호 안에 있는 거 해야 되니까 어, 얘를 제일 먼저 계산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동시에 곱하, 아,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쳐주는 거, 요것도 같이 하면 되죠. 그래서 한번 어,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칠 빼기 마이너스 사고요. 곱하기 괄호 열고 얘네를 계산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곱하기로 고치면 뒤에 게 분자 분모가 뒤집어지죠. 플러스 이십분의 구.
이렇게 놓고 이제 자, 얘를 계산해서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오 하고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죠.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삼분의 십오와 같죠. 맞죠? 약분하면 마이너스 오니까. 그래서 얘는 같은 부호의 더하기니까 그 부호 따라가시고요. 분모는 똑같이 통분됐으니까 됐고, 자, 같은 부호일 때는 이제 숫자끼리 더해주죠. 십육입니다. 따라서 얘 계산 결과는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이제는 여기 곱하기. 곱하기 먼저 계산하겠습니다. 먼저 앞에 거 두 개부터 곱해 볼게요. 자, 칠 빼기, 자, 요거 두 개 곱한 애를 괄호 이렇게 묶어준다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고요. 그 다음에 약분 안 되니까 바로 삼분의 해놓고 사 곱하기 십육 얼마입니까? 육십사가 나오나요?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곱하기 뒤에는 계속 플러스 이십분의 구가 되는 거고요. 역시 이제 곱하기 먼저 해야 되니까 자, 칠 마이너스, 자, 괄호 열고 자, 두 개 곱해 줍시다. 자, 얘는 약분할 수 있죠. 먼저 요 대각선은 삼으로 약분되죠. 삼 일은 삼, 삼 삼은 구. 다음에 얘는 사로 약분되죠. 사, 오, 이십. 얘는 어, 사, 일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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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은 사, 사, 육에 이십사. 그렇죠. 십육이죠. 그래서 음, 결과는 분모 곱하면 오분의, 아, 같은 부호 플러스 플러스 곱하니까 부호는 플러스고요. 분모는 오분의 분자는 십육 곱하기 삼이죠. 곱해주면 육, 삼, 십팔이니까 사십팔 나오네. 자, 이제, 이제 칠도 오로 통분을 시켜줍시다. 오분의 칠, 오, 삼십오, 삼십오가 되죠. 얘는 부호는 플러스고요. 다음에 얘는 그 더하기를 고치면 얘가 빼기로 바뀌죠. 그래서 바로 마이너스 오분의 사십팔이고요. 자, 얘를 계산하는 방법은 어, 일단 그 부호가 서로 다른 덧셈이니까 큰 수의 부호 따라가죠. 마이너스. 그리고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뺍니다. 그럼 오분의 자, 사십팔에서 삼십오를 빼면 십삼이 나오나요? 그래서 바로 결과는 마이너스 오분의 십삼이구나. 이렇게 계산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계산이 좀 어렵네요. 자, 이십육 번입니다. 주사위를 세 번 굴려 첫 번째 나온, 나온 수를 A, 두 번째는 B, 마지막 나온 수를 C라고 하면 B는 A보다 삼만큼 크고요. 음, 일단 A, A, B, C 이렇게 봅시다. A, B, C.
다시 이렇게 놓으면 어, B는 A보다 삼만큼 큽니다. B는 A보다 크니까 A 더하기 삼이라고 볼 수 있죠. 다음에 C는, C는 A보다 이만큼 작습니다. 자, 그러면 A 빼기 이입니다. 이렇게 A는 그냥 A겠고요. 그리고 어, 작을 때 백의 자리 숫자가 A, 십의 자리가 B, 일의 자리가 C인 수, 어, 얘를 올바르게 나타내면 백의 자리니까 얘는 곱하기 백, 백이고요. 얘는 십의 자리니까 곱하기 십이고요. 일의 자리는 곱하기 일 해서 모두 더해주는 거죠. 결론적으로 얘는 그 A 곱하기 백이니까 백 에이가 됩니다. 두 번째는 더하기 십 곱하기 A 더하기 삼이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일은 곱하나 마나니까 그냥 A 마이너스 일을 더해줍니다. 이렇게. 자, 이제 괄호를 좀 풀어보면, 자, 백 에이에다가 자, 얘는 곱하면 십 에이가 되고요. 얘는 삼십이죠. 그리고 뒤에 A 마이너스 이가 있습니다. 자, 이제 A끼리 모아서 계산을 합시다. 자, 백 더하기 십 더하기 일은 백십일이죠. 그래서 바로 백십일 에이가 되고요. 다음에 삼십에다가 뒤에 빼기 이니까 플러스 이십팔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수는 바로 백십일 에이 더하기 이십팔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십칠 번입니다. 자, 두 수 A와 B에 대해서 어, A가 음수고요. B는 양수입니다. 음수와 양수일 때 다음 중 항상 양수인 애를 찾으시오. 즉 A는 마이너스고요. B는 플러스입니다. 자, 이때 항상 양수인 애들을 봅시다. 자, 먼저 나누기는요. 마이너스 플러스 나누면 결과는 마이너스가 나오겠죠. 자, 얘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를 빼니까 얘는 뭐 계속 마이너스겠고요. 다음에 마이너스와 플러스 곱해. 자, 서로 다른 부호 곱해도 계속 마이너스고요. 다음에 A에 마이너스를, A가 음수인데요. 음수에 마이너스 붙이면 양수가 되죠. 양수에서 양수를 뺍니다. 이건 사실 뭐가 나올지 모르죠. 다음에 오 번을 보시면 A는 양수고요. B가 음수인데 음수에서 그러니까 음수를 빼죠. 그럼 얘는 플러스로 바뀌니까 얘가 바로 항상 양수가 나오겠네요.